바이러스성 독감에 맞서는 싸우는 강력한 영양제들 알고 계신가요? 자, 건강한입과 알아봐요. 첫 번째는 비타민 D. 비타민 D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감기 위험을 낮춰줍니다. 하루에 이천 아이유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지만 과다 복용은 금물입니다. 두 번째, 아연. 아연은 감기 기간을 단축시켜주지만 감염 자체를 막아주지는 않습니다. 속이 불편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하루에 칠십오에서 구십오 밀리그램 정도만 섭취하세요. 비타민 C도 빼놓을 수 없죠. 비타민 C는 호흡기 감염의 심각성과 기간을 줄여줍니다. 하루에 이백오십에서 천 밀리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. 엘더베리도 항바이러스 및 항염증 효과가 뛰어납니다. 하루에 네 번 두 티스푼씩 섭취하면 좋습니다. 하지만 생으로 먹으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마지막으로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 반응을 강화